여러분, 오늘 드디어 워홀 비자를 받으러 가는 날입니다. 와! <laughs> 지금 늦었어요. 오늘따라 더 돼지 같고. <laughs> 화장을 했는데도 감춰지지 않는 이 살들. 네, 오늘 영수증을 가지고 대사관에 오라고 해서 대사관을 가는 중입니다. 날씨도 좋고 해서 살짝 서울 나들이를 하고 올 예정이랍니다. 가보자고. 고! 빨리 가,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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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 분 남았어, 오 분. 오, 오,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아, 진짜 이게 뭐야. 와. 와, 점심시간 오 분 남았는데 지금 카운터에서 전화해 주셔가지고. 아, 와, 대박. 진짜. 피자 받고 오겠습니다. 아, 살았다. 진짜 차 신의 한 수인 게 주차 딱 대고 주차원 아저씨한테 저희 오 분 내로 나올게요.
어.
오 분 내로 나올 테니까 믿어주세요 했더니 그럼 잠깐 대라 그래가지고 바로 여기 앞에 대가지고 입구에 댔어, 입구에.
어디에요? 아, 진짜로?
원래 절대 안 삼 층까지, 삼 층까지 만차였는데 겨우 됐어.
그니까 빨리 가자. 응.
우와, 받았다. 늦잠 잔 거, 늦잠 자가지고.
근데 나 오늘 죽는 줄 알았어.
그니까 <laughs> 아, 너무 힘들다 진짜.
너무 내가 비자 발급받기까지 여정을 들어보면 진짜 진짜 웃기다고 생각할걸요?
<laughs>
진짜로. 나중에 많이
일 초 컷, 일 초 컷. 네, 오늘 같이 만나기로 한 친구가 사진작가인데 오늘 사진 찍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너무 어, 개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어, 오늘 촬영을 못하게 됐습니다.
개인 사정으로.
근데 우리 독일에서 꼭 촬영하기로 했어요. 강아지랑 약속. <laughs> 약속했다, 약속. 오케이. 이 친구도 비자 진짜 힘들게 받고 우리는 뭐 힘들게 받은 건 아니지만 많은 생각과 <laughs> 많은 결심과 많은 어, 무물에 나간 그 슬픔과 어, 여러 시행착오가 우리도 있었고 이 친구도 시행착오가 많았더라고요.
까이. 눈물이 나가고. <laughs> 야, 일부러 언급해줘.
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우리는 모두 다 비자를 받았습니다.
박수!
박수! 박수! 진짜 박수! <laughs> 묵묵하게 박수 쳤어.
<laughs> 그래도 해주는 사람.
아, 맞아. 다 해줘, 다 해줘.
<laughs> 가만히 가만히 해주기.
다 듣고 되게 조, 듣는 거 좋아해, 이 친구.
<laughs> 자, 다시 박수.
박수, 박수, 박수 해줘, 박수! <laughs> 네, 그래서 기쁨을 만끽하면서 어, 맛집을 갑니다.
축하.
명동교자 진짜 꼭 먹어보고 가야지 했는데 드디어 오늘 먹고 갈 생각입니다. 아, 성공적이다. 아,
잠시만, 길 알아요?
명동교자.
아, 오케이.
오케이.
<laughs> 아니, 날씨 너무 좋은 거 아니야?
바로 길을. 맞아.
아, 기분 좋아. 비자 나오고.
너무 행복해.
비자 나오고 날씨 좋고. 아, 뒤져. 뒤질 것 같아.
아, 나 이 텐션 못 따라가겠다. 아, 빨리.
아, 너무 좋아.
아, 어디야? 명동교자가 어딨어?
여기 뭐야? 구경할 때 왜 이렇게 많은데?
아니 근데 명동 죽었다고 했는데 분명히 아예 안 죽었는데?
안 죽었는데? <laughs> 어, 살아있는데? 뭐야?
아 이제 진짜
명동교자가 어딨어? 뭐야, 명동교자 없어졌어. 아닌가? 명동 피자네! 아이씨.
명동 피자 비춰줘야지. 어디 있는데?
아, 명동 피자. 야, 명동 피자. 야, 명동교자 어딨어?
자, 찾아볼게요.
<laughs> 명동 피자였어. 명동 교자가 아니라. 빡치네.
여기 온 사람
맞아. 명동 교자. 드디어. 와. 와. 세 명이야.
다 주차 주차하고 있어요.
차 대고 있어요. 아, 이게 시그니처야.
이게 근본?
어, 이게 근본이고 만두 먹어야 되고. 그럴까? 콩국수도 시켜. 아, 콩국수. 아, 안 땡기는 것 같기도 하고.
아 근데 다 맛있긴 한데.
그러니까.
かわいいかわいい.
와, 받았습니다. 와.
아니 여권 사진 예쁘다.
잘 나왔지?
어.
근데 그 아, 여권 아주 그거 뭐지? 대사관 분이 본인 맞냐고 그랬다? 나 살 그렇게 많이 쪘어? 살이 그렇게 많이 쪘나?
아 근데 너무 좋다.
나왔어. 와, 맛있겠다. 진짜 빨리 나왔어.
칼국수가?
와.
이거 안 해요?
그거 안 돼. 아무 어, 가까이 가면 초점도 못 잡아.
안, 안 돼? <laughs> 만두 맛있어.
진짜?
음.
그러니까 이게 만 이천 원이나 하지.
음.
음. 음.
음.
면이 무슨, 와, 무슨 일이야? 면이 녹는데?
저 받았어요.
<laughs> 세상 사람들 몇 건 받았대요.
붙이고 다녀야 돼.
<laughs> 진짜 웃겨. 아, 나도 받았지롱. 우리 근데 하루 종일 이러고 다닐 것 같잖아. <laughs> 세상 사람들 여권 받았다요.
드디어.
그거 잃어버릴라. 빨리 가방에 넣어. <laughs> 큰일 나. 언니 걱정. <laughs>
넣을게요.
가방에 넣어. 그러다 잃어버려서 또 가는 날이 생길 수도 있다고. 공항 그, 그 갈 때까지도 잊어버리지 마.
근데 그거 알아요?
절대.
제가 제가 잃어버리는 거 한 잃어 좀 잘 잃어버리거든요.
복사까지 해놔. 언니 불안.
근데 근데 요즘 좀 고쳤어.
아, 좋아 좋아.
<laughs>
내가 가져다니는 목록들 딱 그냥 머릿속에 박아놓고 살아야 돼.
맞아. 그리고 약간 외국에 나가니까 그래도 지금보다는 좀 엄청 챙기면서 살아야 될 것 같아서.
어. 그치 그치 그치. 여러분 보셨죠? 얘 여권 어떻게 생겼는지 봤으니까 <laughs> 보시면 연락 주세요.
뒤에 제 개인정보랑 엄마 아빠 개인정보 썼잖아요. 원래 안 썼거든요.
아, 착한 사람이 착한 사람 발견하면은 나쁜 사람 발견하면 어떡해?
원래 안 썼는데 무서워, 무서워가지고. 그럼 뭐 그냥 개인정보 털리는 거지. 그냥.
엄마 미안, <laughs> 아빠 미안. 한국보다 햇볕이 세잖아. 그래가지고 이, 버, 이 버킷이 무조건 필수랬어.
근데 독일은 햇빛 세가지고 모자 이런 거 필요하긴
맞아.
어, 이거 괜찮은데 이거?
해.
이거 어때?
아니야, 좀 조금.
이 졸라 힙하게 다니네. 시야, 시야, 시야 포기.
너는 볼이 좀 넓은 게 낫지 않아?
아 맞아. 어, 근데 예쁜데요?
괜찮은데? 찾는다 여기서.
<laughs> 본인 스타일 쓰고 다니면 되나요?
본인 스타일을 찾네. 오, 이쁘다. 어, 이뻐.
잘 어울리네.
진짜?
진짜 잘 어울려, 진짜로.
졸라 힙쟁이처럼.
어, 너무 이쁜데? 이거 너 거야.
저거 너 어디가 어디가 저기요 어디가.
위로, 위로 튀어나온 더듬이 딱 좋아. 봐, 이게
아니 이러자. 저 무조건 실용적이어야 되거든요. 이런 힙, 힙과 실용.
어, 괜찮은데?
아 진짜 이 <laughs> 우와 진짜 잘해.
이게 좋긴 하거든? 나도 인정해. 근데 문제 뭔지 알아? 여기가 뜨거워.
진짜 진짜 아 맞네.
여기가 뜨거워, 여기가.
잘 어울린다. 여기 레깅스다. 여기 레깅스에 뭐 해야 되는지 알아요? 그 어, 이케아 장바구니.
장바구니 들고, 장바구니 들고. 이케아 장바구니 들고. Das, was ist das? <laughs> 이거 하나 할까?
검은색 더워.
그게 낫다. 훨씬 낫다.
오케이, 결정.
이걸로 옆모습 찍고 싶다. 옆모습 진짜 이쁘겠다.
어, 챙길게, 챙길게.
챙이 좋아.
오케이 오케이.
베를린, 베를린 갈 때 챙길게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사진 찍는 날 우리 댕댕이들하고 찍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어, 어딨어? 잃어버렸네 또. 봐봐, 오늘 사야 되겠네.
어, 나, 아, 내 위글위글.
잃어버렸어. 키링 잃어버렸어.
헐.
아 미친 잠시만.
잠깐만, 독일에 여러분 키만 쓰잖아요. 키링 필요할까요?
그쵸.
안 필요할까요?
맞아요. 키 필요할 것 같아요.
아니 뭐 판매원이세요?
자, 그러면은 키, 키를 담으세요, 여기다가.
영업사원이세요?
<laughs> 여기다 키 담으세요.
아니 근데 진짜 키 잃어버리면은 돈을 좀 빡세게 내더라고.
친구 뭔가
헐. 오늘 왜 이래? <laughs> 왜 이래?
오늘 무서워. 야, 오늘 무서워. 너 지금 부가트린 거야?
아유, 부러졌습니다.
심플하다.
음,
오, 심플하다. 너랑 어울려. 두꺼운 게.
이거.
그래?
아, 근데 너무 너무 이거에 비해 가격이 너무 비싸다.
야, 갑자기 갑자기 키링이 생겼는데요, 저?
<laughs> 아니 근데 반짝이 다 떨어졌어. 와, 씨. 휘황찬란하네. 이거 이거도 할 거야? 이건 별론데?
어.
너무 약해.
이거 어차피 어때요?
귀여워요.
이야, 이쁘다.
かわいいかわいい.
그래서 우리 결국 어디 가기로 했지?
카페.
맞아, 빙수 먹으러 가기로 했지. 뭐야, 모자 사니까 갑자기 그늘진 거지?
<laughs> 갑자기 날씨 좋아졌죠?
어, 모자를 샀는데 왜 갑자기 날씨가 서늘해졌지? 이상하네. 와우!
그 골라봐, 성민아.
잘 생각해, 잘 생각해.
<laughs> 성민아 잘 골라.
지금 딸기철이 아니야. 지금 망고철이긴 해. 근데
아니 근데 요즘에 그런 거 없어. 하우스에서 다 자라서.
맞아, 맞아.
아, 그래?
맛있긴 해.
응. 하우스에서 다 자라.
그래도 뭐 먹고 싶은데?
저 이런 거 잘 못 골라요.
<laughs> 넌 빠져. <laughs> 너가 골라, 너가.
근데 이거 만.
블로그는 일 년 전부터 시작했어.
음.
네.
음.
야, 빙수 좋다.
음.
독일에 빙수 있나? 이 빙수는 없을 거 아니야.
맛있는 빙수가 없대, 한국만큼.
안 되겠다. 빙수 팔자. <laughs> 빙수 팔자.
나 호떡 팔게.
<laughs>
아, 호떡 아이스크림.
호떡 아이스크림 쉽겠다. 할 수 있겠다. 아, 저 가까이, 가까이 살았으면 좋겠다.
하이네 놀러 오면은 또 사진 찍고, 베를린 놀러 가면 또 사진 찍고.
사진 찍고. <laughs> 사진 찍고, 아니, 언니 친구.
나 열심히 살 뺄게. 나 진짜 살 뺄 거야. 왜 그래?
근데, 아니, 근데 잘 찍히는 얼굴인데?
진짜 살 뺄 거야. 음, 진짜?
그 사진에 되게 오밀조밀해가지고 얼굴에 오밀조밀 딱.
그런 게 뭐야? 음, 그런 얼굴 있구나.
그러니까 여백이 크게 없는 느낌이야. 눈 크고
음, 그럼 잘 나와?
그냥 뭔가 잘 나올 것 같아. 그리고 포토샵이 또 있으니까 정리하는 게 힘들지.
음. 다 팔아요, 다.
<laughs>
아, 팔 게 너무 많아. 자, 이제 독일 가서 만납시다. 진짜로 독일로 떠납니다. 저희는 이제 진짜 확실해졌습니다. 가봅시다. 갑시다. 예쁜 캐리어 왔으니까 예쁘게 짐도 싸고 이제 진짜 이 집도 다 하나씩 비우고 준비 잘 해보겠습니다. 비자도 나왔으니까 걱정할 게 없습니다. 안녕.